어? 이거는 뭐, 그러면 졌다. 이 마가 이렇게 오는 수 때문에 안 되네. 어? 도와주신 거 아니야? 호가 뒤로 넘는다. 그러면 장군을 이렇게 치고요. 올라올 수밖에 없어. 그죠? 여기서 역전이네. 아까 끝났다는 사람 어디 갔어? 아까 누구였지? 역시 이게 사람끼리 두는 거다 보니까 약간 예측해서 약간 꼬아갖고 이제 함정 파놓고 이렇게 이제 유도해갖고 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이렇게 버틴다고? 자, 누구요? 자, 마 나가고 여기선 스톡 포진 한번 더 볼까요? 타이슨 사범님이 두시는 거. 원조는 접니다. 이거. 자, 나가고요. 아, 좌원왕을 두시네. 자, 귀마까지 똑같이 나갈게요. 찾길도 열고. 아, 이거 뭐가 잘못됐는데? 이걸 묶어야 되나? 자, 면포를 하겠습니다. 면포하고, 뭐, <laughs> 제가 갖고 있는 장기에서 뭔가가 지금 잘못됐어요. 자, 여기서 일단 막 이분이 찾기를 열고 막 그런 수가 나올 것 같아. 일단 이렇게 두고요. 여기 쫓고 상 나오면 여기까지 잡는데 이게 뭐야? 망했네? 그러면 여기를 싸움을 붙이죠. 싸움 붙이고, 아이고, 이거 뭐 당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둬야겠다. 자, 뒤로 넘어간다. 좋아요. 아, 뭐 둬야 돼? 잭슨님 어서 오세요. 아, 어렵다. 망했는데? 균열을 내야 되는데 이게 구멍이 잘 안 보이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갑자기 풀방 선물 보냄.
잠깐만. 이거 두는 게 낫겠다. 이거 두고 변으로 상이 나갈 겁니다. 요렇게 상이 나갈 예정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요것도 사이즈가 일단 차가 들어가야겠네. 아, 이 차가 반대로 빠져야겠어요. 일단 이렇게 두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나중에 상으로 여기를 때리면은 그래도 뭐 조금 날 것 같아서 이렇게 뒀고요. 변으로 상이 나온다. 이것도 있네.
좋아요. 일단 양사 올리고, 아, 지금은 이게 상이 눌렀어야 된다. 다음은 이제 이 상이 여기를 가겠습니다. 어? 이걸 때린다고? 먹으면 먹고 올라온다? 이게 가능한가요? 이걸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렇게 둘게요. 야, 이 포를 어떻게 활용하지? 어렵네. 상이 일단 이렇게 나갈게요. 포 이렇게 들어오는 것까지도 뭐 어쩔 수 없다. 마가 나중에 포가 이렇게 넘고 마가 이렇게 올 것 같아요. 아, 면포 앞으로 넘기는 수도 괜찮았네. 현웅님이 이렇게 좋은 수를 많이 봐주시는데 이렇게 늦게 얘기하세요. <laughs> 네? 왜 이렇게 늦게 얘기하십니까? 조를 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포가 이렇게 넘을 거예요. 뭐 상하고 바꾸는 것까지는 어쩔 수 없고, 나중에 이 상까지 나오는 수 되면서 한에서 충분히 둘만한 장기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따가 이 차는 여기로 와야겠다. 오면 포 뒤로 넘기고, 그 다음에 안궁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이 나올 거고, 차로 먹고 먹고 걸릴 때 이쪽으로 온다. 이 정도? 이 부분에서 기물 교환이 일어나면서 어떤 위치에 기물들이 위치할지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피하고, 아마 이걸 때릴 것 같네. 때렸을 때 이것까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켜주고, 뭐 이쪽에서 대차가 일단 이루어지겠죠. 상이 갈 데가 없으니까 갖고, 여기서 또 말을 노리면 마가 변 이래 됐을 때 이 자리 올 수 있고 변으로 올 수 있고, 그러면 변으로 오게 만들고, 일단은 뭐 변으로 오게 만들어야겠네. 그 다음에 문제가 이 말을 어떻게 잡아야 돼요. 잡던가 아니면 이 자리로 차가 일단 이동을 해서 둬도 되고, 일단 찾기를 못 열게 하고, 아, 이렇게 일단은 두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열겠다. 근데 이게 지금 바로 여는 게 좀 낫던 것 같아. 왜냐하면은, 아, 근데 이 말을 어떻게 잡을 게 없네. 뭡니까? 왜 좋은 자리를 저한테 주죠? 여기를 먼저 걸고 위로 올리겠죠?
네, 이렇게 두고, 일단은 뭐 어떤 수가 좋아? 일단은 여기 갔다가 포는 이 자리 넘어오면 되니까, 아, 이 자리 가고 여기까지 끌고 올래나? 좋아요. 일단은 묶어서 두겠습니다. 좋아요. 아, 묶어놨다. 그러면 여기 싸움 시키죠. 상끼리 하나. 아, 여기가 있네. 상이 여기 왔다가 오는 게 무섭네. <coughs> 아, 어? 이게 뭐야? 차로 면 뒤로 넘으면 넘는다. 그냥 뭐 마가 이렇게 뜨죠. 빨리 먹으라고. 잡으면. 아, 상이 있다. 아, 이쪽 상이 있다. 아, 쉽지가 않네. 뒤로 넘는 수도 있고. 뭐 이 자리 와야겠네. 일단 마 부동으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아, 점수가 많이 딸리네. 근데 잡고, 다시 와야 되고, 포를 넘겨야 되나? 어? 이거는 뭐, 그러면, 아, 잠깐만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졌다. 다시 와야 되네요, 이게. 일단 다음 수로 이 정도 자리 갈 건데, 가고 나서 이걸 먹고도, 이걸 먹고 포까지 먹고도 뒤에 조각이 너무 안 좋아요. 네, 기물이 너무 부족하네. 다음 수로 저는 이 자리에 뜰 거거든요. 뜨고 이거 잡고,
10초 남았습니다.
이번에 조를 움직이기가 애매하구나. 아, 이렇게 두면 먹자. 어쩔 수 없네. 이거는 뭐 시달려도
10초 남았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지금 뭐 잡아야죠? 자꾸 저는 이제 선장이 나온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 마가 이렇게 오는 수 때문에 안 되네. 어? 도와주신 거 아니야? 잠깐만, 이렇게 두고 다음에 마가 빠지면서 차를 겁니다. 병을 이렇게 당길 수 있어요. 그러면 마가 빠지면서 이렇게 둔다. 이렇게 뒀을 때 먹는다. 먹는다는 안 되지. 여기로 와서 묶어야 돼. 이쪽으로 와서 묶어야죠. 이 자리가 제일 현명하죠. 지금 갑자기 장기가 좀 이상해졌어요. 그래도 한이 좋다. 3.5점이나 앞서 있고 이 전진한 병이 힘을 충분히 쓸 수 있다. 어? 뭐 여기 와야죠. 때리면서 먹을 때 저거 된다. 아, 장군을 이렇게 쳤어야 됐나? 올리면 이렇게 올려야 된다. 일단은 병이 올리는 수가 제일 유력해요. 근데 저였으면은 차로 이걸 말을 묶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안 되네?
10초 남았습니다.
이 차가 근데 못 움직여. 이 마가 갑자기 쓰임새가 생기면 좀 제가 빡세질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막아버릴까요? 마가 이렇게 튄다. 아, 그러면 이 자리 감이 올 수 있거든요. 포가 뒤로 넘는다. 그러면 장군을 이렇게 치고요. 올라올 수밖에 없어. 그죠? 여기서 역전이네. 아, 여기서 연기를 한번 더 했어야 되는데. 아, 이마를 썼어야 돼요. 이마가 이렇게 와서, 이마가 와서 차를 쫓고 나서 뭘 하셨어야 되는데, 아까 끝났다는 사람 어디 갔어? 아까 누구였지? 지지라고 친 사람. 잠깐만요. 아, 이거 먹고 또 돌진이니까. 아, 예. <laughs> 이건 뭐 막을 수가 없죠. 입공도 있고 여기 포 잡고 가는 것도 있고 하니까. <laughs> 이런 거 약간 후루꾸였죠. 그리고 포가 여기 때리는 수도 있고. 지금은 수가 너무 많네. 역시 이게 사람끼리 두는 거다 보니까 약간 예측해서 약간 꼬갖고 이제 함정 파놓고 이렇게 이제 유도해갖고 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이렇게 버틴다고?
장군. <laughs> 아, 호통방송. 아, 근데 또 아니구나. 괜찮네. 이렇게 다시 닫을 거예요? 그러면 또 장군. 그리고 포를 먹어야죠. 어? 뭐야, 뭐야, 뭐야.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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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수 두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두면 어떻게 돼? 입공하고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두고, 네. 그러면 또 이분 숙제에 그냥 빠졌네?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뒀을 때 이제 한에서 둘 게 없네요. 장군 포로 포장 치는 수 하나밖에 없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운이 좋았습니다. 이번 대국은. 뭘. 아, 처음에 약간 스톡 포진으로 두려고 그랬는데 상대분이 좌원왕을 두셔갖고 좀 당황했어요. 잘 막으셨는데 여기 전투에서 이제 제가 이제 점수는 딸렸어도 이 말을 좀 못 움직이게 하면서 그나마 조금 둘만한 상황이 됐던 것 같아요. 이쪽도 좀 잘못 받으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좀 제가 여기서 큰 피해를 보긴 했는데 여기서 저였으면 그냥 먹었을 텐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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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피해도 되잖아. 그냥 피하기만 해도 답이 없는데? 이렇게 두면 쫓으면 빠질 때 장군 치면 이랬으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장군 친다. 그러면 궁 튼다. 들어와? 아, 아니구나. 그래서 궁 튼다. 그러면 장군 친다. 먹는다. 먹는다. 뭐 이 정도 정리되나? 먹고 먹으면 점오네.
먹고 먹고 먹고. 저 같으면 이렇게 먹었을 것 같은데 피했을 때 저는 이렇게 둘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다음 수에 그냥 만약에 돌아온다면 이 수가 그냥 포가 죽는 수라. 아, 이렇게 뒀어야 됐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밖에 못 두고 넘어갔을 때 이렇게 오고 다시 맞고 이 정도 장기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한이 훨씬 좋죠. 이게 이렇게 이런 진행이 됐어야지 이제 한이 지지 않는 장기, 역전 안 당하는 장기였는데 어떻게 이길 사람은 무조건 이깁니다. <laughs> 아, 그래요. 여기서 아, 맞네. 상졸타. 그러니까 여기서 무조건 먹고 이렇게 왔을 때 쫓는다. 뭐 오고 포를 쫓는다. 포가 옆으로 도망가야 되네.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 상이 또 도망갈 데가 없네요. <laughs> 네. 자, 이거는 지는 사람은 진짜 지는 길로만 가니까 이거 진짜 운이 딱 좋았던 대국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대국 여기까지만 볼게요.